안녕하세요, 지니어스입니다. 오늘은 내일은 발명왕 삼십 권에 들어있는 발명 키트 치카치카 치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키트, 물, 그리고 가글 또는 박하향 올,
가루.
그리고, <laughs> 그리고 녹이 쓴 동전이에요. 여기 안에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이제 키트를 열어볼게요. 자, 이것부터 플라스틱 컵, 약병, 약병 가져가, 플라스틱 막대, 스포이드, 그리고 탄산 칼슘, 탄산 마그네슘입니다. 아, 그리고 거즈도 있어요. 자, 이제 치약 만들기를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탄산 칼슘과 탄산 마그네슘을 이 플라스틱 컵에 넣습니다. 먼저 탄산 칼슘. 자, 자, 이제 플라스틱 막대로 조금 섞어주세요. 제니야, 섞을래?
응. 뭐 넣은 거야?
여기에 탄산 칼슘이랑 탄산 마그네슘을 넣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포이드보다 훨씬 좀 더 좀 더. 네, 제니가 열심히 섞어.
자, 됐어. 물도 한 오 밀리리터.
물 오 밀리리터
음.
조금 하고 있어.
넣으면서 치약처럼 되는지 한번 봐봐, 제니가.
자, 됐어.
끈적끈적.
어.
잠깐 내가 섞어도 되지?
응, 오빠 섞어.
가루가 뭉쳐서 치약 느낌이 될 정도까지 잘 섞어봐.
자, 섞어 물을 넣는 것을 이제 계속 반복합니다.
치약 정도가 될 때까지 섞어야 되는 거야. 물 좀 더 넣게.
자, 드디어 치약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치약을 약통에 넣고 동전을 한번 씻어볼게요. 자, 치약병에 치약을 전부 다 담았습니다. 우리 먼저 물티슈로 동전을 닦아볼게요. 이게 닦기 전에 동전입니다.
우선은 물티슈로 닦아봐. 얼마나 깨끗해지나.
자, 물티슈로 한번 닦아볼게요.
자, 이 정도면 되겠다.
닦았어?
잘 안 닦였네요. 제니야, 너도 이제 그만 닦아. 자, 거즈에 동전을 올려놓고요.
치약을 동전에 뿌려줄게.
안 돼! 잠깐만. 더러워지는 거 아니야.
아빠도 한번 닦아볼까?
나 묻었어.
묻어도 돼. 원래 치약은 묻어야 돼. 이것도 아빠도 엄청 더 지저분한 거 닦아봐야겠다.
응. 자, 동전을 다 닦았습니다. 자, 먼저 이거는 아빠가 닦은 동전입니다. 엄청 깨끗해졌죠? 자, 이건 제가 닦은 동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건 제니가 닦은 동전이에요. 응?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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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덜 닦았어? 덜 닦았어?
응.
자, 동전이 깨끗해진 게 모두 보이셨죠? 자, 이제 이번 실험의 원리를 한번 알아볼게요.
오늘 한 실험의 원리는 무엇인가요?
치약을 사용해 동전을 닦은 것이 물을 사용해 닦는 것보다 잘 닦였죠? <laughs> 치약 안에는 우리, 우리 치아를 광택이 나게 해주는 탄산칼슘과 탄산마그네슘 등이 들어있습니다. 이 재료들은 녹이 슨 물건을 광택이 나게 해주는 연마제 역할을 합니다. 참고로 치약은 우리 입안을 상쾌하게 해주는 향미제, 촉촉하게 해주는 습윤제, 거품을 일으키는 발포제와 같은 물질들도, 물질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오늘 실험으로 배운 점은 무엇인가요?
치약 안에 들어있, 우리가 이를 닦으면 치약 안에 들어있는 연마제와 또 다른 성분들 덕분에 우리 이가 깨끗하고 광택이 나며 우리 입안을 상쾌하게 해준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자, 오늘은 내일은 발명왕 삼십 권에 들어있는 치카치카 치약을 만들어보고 원리를 알아봤습니다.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음.
<laughs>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안녕!
안녕.
다들 안녕!